고석현 파이트 캠프를 찾았습니다.
대한민국 복싱 국가대표 캡틴 김동현입니다.
국가대표 성남시청 소속 손석준입니다.
그렇지.
아, 너무 크다.
그거 생각하고 있어. 중간에 시간만 할 수 있게. 네, 안녕하십니까. 매미킴 TV입니다. 이제 고석현 선수가 시합이 한 달 좀 안 남았죠?
예, 맞습니다.
고석현 파이트 캠프를 차렸습니다. 예, 그 외국 선수들이 그렇게 많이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 실정에는 이 파이트 캠프를 차린다는 게 실정과 안 맞아요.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시합에 맞춰서 그거에 맞는 이제 코치도 섭외하고 스파링 파트너도 각자 다 모든 선수들이 비용을 내면서 구해오고 캠프를 차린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늘 우리 팀 이제 다 같이 운동하는 이제 우리나라의 이런 문화, 동양의 문화 이런 거에서 팀원 다 같이 계속 같이 움직이는데, 그래도 제 생각에는 이쪽 이런 파이트 캠프에서 좋은 거는 좀 가져오면 좋겠다 그리고 생각하는 게 이제 유명한 선수들과의 이런 스파링이 지면 어떡하지라는 마음이 들 때, 그래 난 이 선수랑도 싸워봐서 뭐 할만했어, 이 선수보단 못하겠지, 이런 마음이 들 정도의 강한 상대를 제가 구해왔어요.
예. 예. 와.
네, 고석현 파이트 캠프를 차려서 저희가 직접 여기가 성남시청까지 왔고요. 예, 여기가 성남시청 선수, 복싱 선수들 훈련하는 이제 복싱장입니다.
예.
제 영상을 사실 미리 보냈어요. 이번 상대 영상. 이런 선수가 붙었을 때 어떤 연습을 하면 좋을지, 예, 물어봤거든요.
예.
바로 이제, 예, 저기 계십니다.
와.
예, 저기.
<laughs> 포스가 장난 아니신데요. 자.
예, 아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랑은 이제 안면이 있죠. 예, 우리 피지컬100에서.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복싱 국가대표 13년차 캡틴 김동현입니다.
와, 13차?
와, 야, 소름, 소름.
와.
국가대표, 복싱 헤비급 복싱 국가대표입니다.
와.
13년 동안 했습니까?
예, 13년 차입니다.
와, 이 한 체급 차이는 어른과 아이와의 차이가 같다.
예.
한 체급 이 차이면 어른과 아이 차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인데.
야, 어떻습니까? 이 말에 대해서 인정하는 건지, 한 체급 차이에 대해서.
큰 차이는 있는데 워낙 뭐 잘하신 선수에서 또
아, 아닙니다.
그렇죠.
저도 좀 긴장이 됩니다.
아.
근데 이제 원래 헤비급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런 말 인정 안 할 거예요. 네, 자기가 큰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 다른 분 한번 또, 네, 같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안녕하세요. 지금 마이너스 71kg 국가대표 성남시청 소속 손석준입니다.
고석현 선수가 이번에 너무너무 중요한 경기가 있다 보니까 석현이를 놓고 한 라운드씩 해주시는 걸로. 너무 많이 할 필요 없고 5개 정도 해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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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2개 3개 딱 5개 딱 하고.
좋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너무 힘들면 나한테 타치래요. 내가 그때 들어와서 할 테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알았죠?
예.
예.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저는 29살입니다.
아우.
96년생.
29살?
네.
왜 형이니까 살살 해달라는 거야?
아, 예, 아닙니다. <laughs> 예.
<laughs> 불편하지 않아? 이러면 갑자기 나이를 하는데 왜 나이를 어?
예. 아, 궁금해가지고.
아까 제가 잠깐 오시기 전에 했던 말이 있는데, 조주호 선수가 유도에서 한 체급 차이는 어른과 아이와의 차이 정도의 차이가 있을 정도로 크다라고 하거든요. 이 레벨이 올라갈수록 그거에 대한 의견은 동감하시는지.
네. 네, 맞는 생각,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역시 경량급은 바로 얘기하고, 제가 헤비급 김동현 선수 보니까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 대신 다양한 체급에 따라서 또 배울 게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한번 스파링 해보고 저희가 뭐 작은 선물 하나 가져왔는데 선물로 저희가 저희 팀을 또 이렇게 후원해주고 계신 본투인 요즘에 핫한 브랜드입니다. 예. 1사이즈는 여기 우리 선수분 거. 예, 이렇게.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큰 거 3사이즈. 예, 우리 회사 같이 운동하시죠. 예, 몸 풀고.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안 그래도 며칠 전에 동현 형님께서 고석현 선수 상대 영상을 저한테 보냈었거든요. 그리고 저도 보니까 상대가 리치가 길고 앞손과 뒷손을 길게 잘 치는 것 같아서 저는 앞손을 길게 내주면서 계속 리치를 살려줄 예정입니다.
이거 핏자국입니까? UFC 경기장 가면 이거 바닥에 널렸어요. 경기장에 이게 우리 영상으로 안 나오잖아요. 예, 그날 경기장에서 이렇게 매트를 컨버스를 새 거를 써요. 그날 경기마다 새 거로. 근데 이제 경기가 저는 다크매치라고 해서 1경기, 2경기도 딱 들어가 보면 깨끗하지. 예, 빳빳해가지고 미끈미끈해가지고 되게 푹신하면서. 근데 메인 이벤트나 뒤쪽에 한 10경기 중에 한 8경기, 9경기 딱 들어가잖아요. 그럼 딱 들어가면 피 냄새가 나.
와.
진짜로. 그 피비린내 나는 전장터라는 이 소설에 나오는 말이 와, 씨, 정신 바짝 들게 돼. 그 맷 브라운 때인가 언젠가 나 기억이 나는데 딱 들어가는데 앞에서 이게 엘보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피가 엄청 많이 났었던 거야. 그래서 딱 들었는데 피 비린내가 확 나는 거야. 그래서 정신 바짝 들게 돼가지고 딱 보여. 막 피랑 머리카락이랑 막 침 뱉어가지고 누가 막 뭐랑 막 되게 많아. 5개 한다는 생각으로. 네. 5개 하겠습니다. 파이트 캠프 소중한 시간입니다. 고석현 선수. 예. 네. 아. 오, 하나씩. 야, 앞손 하나씩 날라온다. 앞손 많이 쓰게끔 만들어, 석현아. 그렇지, 들락날락. 이번 상대도 그렇게 훅 많이 할 거야, 이번에. 그렇지. 아주 좋다, 아주 좋다, 석현아 좋다. 오. 가드 공격해. 그냥 공격해야 돼, 세게. 해줘, 공격해줘. 저러다 훅 날라온다. 그거 보고 있으면 돼. 그 다음에 또 다시 넣고 만들면 돼. 훅, 그렇지. 이거 훅 준비하고 있어. 그렇지. 훅을 올라오게 만들어.
제대로 된 거 아직 한 대도 못 맞췄어, 석현아. 하나 맞춰야 돼. 오!
너무 커, 너무 커.
계속 해야 돼. 우와. 잘 피한다, 잘 피했어. 방어 너무 좋다, 방어.
가볍게, 가볍게 많이 해줘요, 형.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여기.
형님.
호, 어?
여기 살짝 부딪혀가지고.
아, 팔꿈치에?
예.
Oh my god.
피나는데?
여기 부딪혔어요.
팔꿈치에?
예.
팔꿈치에?
예.
너가 이렇게 하다가?
부딪히다가 같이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좋습니다. 예. 바로 돼요, 바로 돼요. 석현이 바로 돼요. 석현이 못 쉬게. 자, 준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르다, 다르다. 석현아, 와. 어이, 나이스. 그렇게 좋아요, 이렇게. 그렇지, 어이. 어이, 좋다.
이번에 시간만
1분 40초밖에 안 남았어요. 브레이크. 콩콩 좋다, 석현아. 좌우로. 몰렸다. 오케이. 그냥 공격하자, 이제. 공격. 체력은 괜찮잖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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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좋다, 나이스. 야, 지금, 각도 좋아하신다, 지금. 좋다. 그렇지, 석현아, 보여줘.
그냥 좀 더 들어가, 한 번 더 들어가.
30초, 30초.
깊숙이 들어가, 깊숙이.
그렇지, 석현아. 방어가 좋아요, 방어가. 계속 해주세요.
깊숙이 들어가야죠, 깊숙이. 뒤로 빼, 뒤로. 깊숙이 들어가야죠. 롱으로, 롱.
어이, 아.
감사합니다. 진짜 잘하시네요.
오, 진짜요?
너무 잘해요.
반갑습니다. 석현아. 예. 이제 받고 있어. 안 힘들잖아, 안 힘들잖아.
아.
오케이, let's go, 계속. 3개 남았어, 3개. 이거 안 쓸 거야. 오케이, 좋습니다.
오! 저 가드하고 있을 때가 제일 위험하다, 석현아. 어? 움직이고 계속 위에다 가볍게 던져주다가. 해. 세 개, 네 개 던져. 그렇지.
아, 너무 크다.
그거 생각하고 있어. 해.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그거 생각하고 있어, 그거야.
움직이면서.
그거다, 그거다. 새거. 그렇지. 해. 많이 해주고.
좀 가볍게 내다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빠르다.
들러나, 지금! 아, 좋았어. 지금 기회였다. 좋아, 좋아, 좋아. 계속 들러날라. 해, 해. 해.
1번.
좌우로, 좌우로, 좌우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으로 와야지. 앞손 후. 오! 왼손 떨어지면 큰일 난다. 어이.
감사합니다, 형님.
좋다. 와우. 괜찮아. 힘들면 얘기해. 힘들어?
괜찮습니다.
오, 역시. 와.
체력 진짜 대단하다.
체력이 계속 똑같잖아.
아야.
체력이.
네, 와. 와, 근데 잘해요.
복싱 국가대표 중에 복싱 지금 18년 이 정도 되는 거야.
안 잡혀, 안 잡혀요.
네, 봐주셔가지고. 어?
아.
그죠? 야, 인정해 주세요. 지금 하루도 안 쉬고 매일 진짜 빡시게 일주일 내내 세 타임씩.
아.
석준아, 두 번씩 들어가야 돼, 두 번씩. 길게 들어가야 돼.
네. 네.
자, 한 라운드 파이팅 겁니다, 이제.
뒤로 뺀단 말이야.
네.
뒤로 뺀단 말이야, 뒤로.
마지막 한두 개안 남았어요. 보여주세요. 그거 맞게 체크해줘, 상대 분석가.
뒤로 빼, 뒤로. 몰아, 몰아. 반대, 반대로. 일로 잡고, 일로 잡고, 일로 잡고, 일로 잡고. 일로 잡고. 손목을 잡아, 손목. 일로. 그냥 후려야지. 후려야지, 후려야지. 일로 잡고 후려야지. 크게.
석현이 상대처럼 안 해줘도 돼요. 그냥 있는 거 다 해주세요. 어우. 좋았어, 좋았어. 오, 석현 잘 뺐어. 야, 스텝이 살아있으니까 이게 확실히. 그렇지, 석현아, 좋다.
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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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아유, 발로.
석현아, 마지막 라운드라 생각해.
발로.
마지막 라운드라, 석현아. 하고 힘들면 쉬어도 돼.
아, 발로.
그렇지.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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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와. 야, 주먹 피하기가 이렇게 나온다.
몰아, 몰아.
그렇지. 주먹 피하기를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 오, 끝까지 보고 있는 거 너무 좋다. 움직여, 움직여.
겹쳐.
어이.
겹쳐.
아, 좋다.
불러잡고, 불러잡고, 불러잡고. 반대로 잡고, 잡고, 잡고. 잡아, 잡아.
눈빛, 눈빛, 눈빛. 잡아, 그렇지.
잡아, 잡아. 앞으로. 잡아, 앞으로.
아, 다행이다. 헤이, 좋다. 아, 열심히 한 게 여기 나온다, 이제. 아, 그렇지. 아, 아깝다. 좋았어.
걱정만 힘 빼. 아, 좋다.
열심히 한 게 나온다.
위에까지.
움직여, 움직여. 사로 사자.
훅으로, 훅으로.
에이.
안 보이게 훅으로.
움직이, 열심히 한 게 보인다, 이제. 그, 운동이 나온다, 이제. 거의 30초.
들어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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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서.
어이.
돌아, 돌아, 계속 돌아.
석현아, 너도 공격해라, 이제 30초니까.
돌아, 돌아.
그렇지! 4개, 2개 말고.
돌아, 돌아.
어이, 좋다. 가드, 가드.
다 들어가, 계속. 마지막.
아, 주먹 피하기 이거.
아, 좋다, 좋다, 좋다.
어이, 주먹 피하기 계속 해야 되겠다, 이거.
좋다.
아, 좋다. 기분 너무 좋다, 지금. 오! 와!
수고하셨습니다.
와!
와, 진짜예요, 진짜.
예?
아, 저보다 더 잘하신 것 같은데?
예?
저보다 더 잘하신 것 같은데, 복싱.
와, 이 과참.
와, 체력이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체력이, 그죠?
기술도 좋으신데요, 보니까.
아, 그죠?
3분 3라운드도 쉬운 게 아닌데, 4라운드 하시는데.
지금 4라운드 연속으로 했는데 좀 쉬었다가?
예.
제가 그럼 좀 할게요. 네. 그럼 석현이 4개 했으니까 잠깐 쉴 때 나랑 도현이랑 풀 파워로 2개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석준 선수랑 석현이랑 뒤 없는 스파링 3분, 다시 돌아오는 시간 3분으로 스파링하고 끝낼게요.
오, 해봤어. 오, 나 배로 받아.
머리 위치 좋습니다, 형님. Nice, nice.
팔 들려있다. 팔 들려있다.
거리, 거리, 들어가면서. 아, 좋아.
어이!
들어가면서.
석현!
하나 치고 들어가면 나온다. 연결해, 연결. 계속 내, 계속 내, 떨어져. 계속 내, 떨어져.